안녕하세요, 서군입니다. 아, 오늘 방송은 사바리에 대해서 아십니까? 이런 내용인데, 일본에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것이 바로 사바리라고 하는 일본 국보입니다. 보물이죠. 이 사바리의 어원이 바로 사발인데, 그것을 하나씩 어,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도쿄 국립박물관의 전경입니다. 아, 이곳에 어, 소장하고 있는 청동 그 사바리의 그 자태입니다. 이 청동 사바리는 그 높이가 오 점 구 센티미터부터 팔 센티미터, 그리고 어, 직경이 십사 점 일 센티미터에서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나라 시대 때 팔 세기 때의 것이죠. 음, 나라 시대 다음이 이제 헤이안 시대인데, 도쿄 국립박물관에서 현재 소장하고 있는 사바리입니다. 음, 이것을 이제 전개해 놓은 사진이죠. 이 사바리를 보면 이 왕이 사용했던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귀했던 거죠. 이 사바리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 사바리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. 음, 그 일본의 국보입니다. 중요문화재. 어, 이 내용을 보면 이제 이게 그 정창원인데, 어, 동대사 토다이지의 어, 이 일본 국보를 보-, 보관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정창원입니다. 이 조선어로는, 음, 젓가락과 하시를 젓, 젓가락, 젓, 젓가락 이렇게 썼네요. 음, 사지를, 어, 숟가락이라고 하고 완을 사발이라고 합니다. 여기 사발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. 여기 사바루, 사바루 이렇게 쓰여 있는데, 이 정창원에도 이 칠 세기 신라에서, 음, 받은 것으로서 보관되고 있는데, 특히, 어, 이 그, 그, 그릇의 이름을 여기 이제 그 좌파리, 한자로는 이게 향찰식이죠. 근데 이거를 발음으로 한 게 사하리, 사바리라고 이름을 이름, 부르고, 어, 이것은 조선어 한글에서, 어, 왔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일본에서 일본 국보로 있는 이 사바리, 사하리는 이 어원이 사발, 사바루. 일본, 일본어는 이제 그 받침이 없으니까 이제 자음을 늘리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섬을 시마 이렇게 하는 것처럼 시마, 섬을 이제 자, 자음을 늘리는 거죠. 한, 우리는 이제 섬이라고 해서 한, 한 발음으로 이렇게 그 할 수가 있습니다만, 일본어는 이렇게 아, 그 모음밖에 없죠. 자음은 응밖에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발, 사발을 사바루 이렇게 늘린 겁니다. 이제 그거를 일본에서는 이제 그 사바루 발음보다는 사바리가 더 편해, 편해, 편하니까 사바리가 된 것이죠. 그래서 어, 교토에는 이렇게 그 조선 반도에서 어, 넘어온 정설로 된 이런 그 젓가락과 숟가락 그리고 그릇을 사용하는 습관이 어, 조선 반도에서 넘어왔다. 이런 그 것이 이제 정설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이죠. 어, 지금에도 조선 반도에서는 어, 철제 사발, 사발, 사바루죠. 여기 사바루로 써 있는 철제 사발로 스프와 밥을 어, 그 숟가락으로 이렇게 먹고 어, 젓가락으로 먹는 그 습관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근데 일본에는 어, 이 나라 시대 다음에 헤이안 시대에 와서는 그 저, 숟가락을 사용하는 습관이 이제 없어졌다. 없어지기 시작했죠. 그래서 그릇에 어, 넣은 밥이나 스프를 입, 입까지 가지고 가서 먹, 어, 젓가락으로 먹게 되었다. 그래서 이게 일본 독, 독특한 식문화. 현재 일본인들은 그 젓가락으로 이 밥그릇을 입에다 갖다 대고 이렇게 먹죠. 그 이전까지는 일본에서도 어, 젓가락 그리고 그 숟가락 그리고 어, 이 그 사발, 사발을 다 사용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팔 세기까지는 이 식문화가 남아있고 이런 그 이름이나 아, 이런 걸 그 유물로 이제 확인을 해서도 그런 습관을 알 수가 있죠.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이제 그 구 세기, 이제 이렇게 십 세기, 이렇게 헤이안 시대로 어, 천, 천도를 하고 이때부터는 이제 현재 사용하고 하고 있는 일본의 식문화, 밥그릇을 입에다 갖다 대고 젓가락으로 먹는 어, 이런 그 식문화가 정착이 된 것입니다. 새롭게 이제 만들어진 것이죠.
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아직도 어, 사발 그리고 젓가락, 숟가락으로 어, 이렇게 그 popular하게 이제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라고 어, 이렇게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어, 이런 그 언어나 단어, 그리고 이제 사실은 그 얼마 전에 이제 그 도쿄대학교 교수가 교수들이 또 발표를 했는데 일본어의 그 뿌리는 그 한국어다. 내지는 뭐 여러 교수님들이 그걸 지금, 지금 뭐 어, 많이 발표한 자료가 많은데 제 방송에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일본의 그 식문화, 그러니까 과거에는 우리 한반도, 우리 한민족이 사용했던 그대로 사발, 그 이름은 그 사발이라고 해서 아, 우리나라의 고대 언어를 그대로 다 사용하고 있고, 또 우리 그 젓가락, 숟가락, 그 사발 이 문화를 한국의 현재까지 그 사용했던 것처럼 이런 그 청동기라든가 철제를 이용해 가지고 그릇을 그 식문화를 사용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점점 점점 아, 문화가 그 희석이 돼서 일본에서는 이제 그 아, 독특한 밥그릇을 들고 젓가락으로 먹는 이런 그 식문화가 생긴 것이죠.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